안녕하십니까. 복싱하는 손해사정사 박관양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쯔쯔가무시병. 그래서 이제 진드기라고 이게 진드기, 찐득이가 아니고 진드기에서 물렸을 때 그게 이제 병이 걸려서 사망에 이르기까지도 한대요. 다 죽는 건 아니고 치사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른다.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게 만약 걸렸을 때 이 사망보험금이 나올 수 있나, 상해로 재해보험금이 나올 수 있나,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거를 말씀드리기 전에 손해보험하고 생명보험이 약간 조금 틀려요. 보상하는 건 똑같은데 어차피 결론적으로 둘 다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같다고 가정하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상해가 되려면은 일단 세 가지 요건을 갖춰야 돼요. 일단 우연성과 급격성과 외래성을 맞춰야 되거든요. 이게 맞췄을 때 세 개를 다 충족시켜야지 손해보험에서 보험금, 사망보험금을 주거든요. 일단 우연성은 고의가 아니고 우연찮게 와야 되고, 두 번째 외래성은 밖에서 와야 돼. 밖에서. 외래 밖에. 내 안에서 있는 건 질병이잖아요. 그래서 손해보험에서는 안 줘요. 그 다음에 급격하게 와야 돼. 급격하게, 갑자기. 이걸 뭐 10년 딱 쬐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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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한 번에 팡 해야지, 한 번에 걸려야지 이제 보상금 나오는데, 이게 하나 둘 세 개가 모두 만족해서 충족을 돼야지 손해보험에서 보상을 나오거든요. 보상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찌찌가무시 병은 이제 물려서 온몸에 이제 뭐 림프관이 붓고 막 이렇게 그렇대요. 혈액 적혈구가 나오고 백혈구가 죽고 막 그래가지고 나중에 사망에 이른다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보상을 이제 청구를 하면 거의 10개 중에 9개는 면책을 시켜요. 왜 그러냐면 일단 입증 책임이라는 게 있어요. 이래서 죽었다. 이래서 내가 손해를 봤다. 이래서 보험을 달라. 이 청구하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는 피해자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길을 가다가 누가 날 때렸으면 내가 이제 피해를 받잖아요. 이걸 경찰서 가서 내가 얘기하잖아요. 내가 누구예요? 피해자가 나 이 사람한테 맞아서 이렇게 피 흘리고 치료비를 이만큼 나왔다. 이거를 얘기하는 게 입증 책임이라는 거거든요. 손해보험, 보험도 똑같아요. 손해보험 가서 나 보험 사고 나서 돈 주세요. 그게 아니고 나 세 가지 요건을 맞췄다. 첫 번째 우연하게 맞았고, 두 번째 갑자기 와서 맞았고, 세 번째 밖에서 맞았다. 그래서 보험료를 줘라. 이렇게 하는 게 입증 책임이거든요. 이 병도 똑같아요. 거기에 이제 전제로 보면 쯔쯔가무시병은 일단 그 찐득이가 와서 물었잖아요. 그렇죠? 물었잖아요. 이게 우연한 거죠. 내가 가서 물어라 물어라 물어라, 고의가 아니고 그 산에 가서 갑자기 물려온 거잖아요. 제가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이거는. 그렇죠? 우연성은 맞아요. 그렇죠? 우연성 충족이 됐네요. 그 다음에 외래성. 이게 밖에서 왔냐 안 왔냐. 밖에서 왔냐 안 왔냐. 그게 중요해요. 그게. 그래서 그래요. 세 번째는 급격성. 갑자기 왔잖아요. 딱 물어가지고 다친 거죠. 이것도 좀 문제 있는데 그것도 충족하다는 가정하에 외래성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그리고 문제는 요것 때문에요. 요 포인트예요. 외래성이 입증이 되냐, 충족이 되냐 안 되냐. 그것 때문에 보험료를 주냐 안 주냐. 사망보험금. 그러니까 손해보험은 그냥 그 상해보험금이 있고 사망의 상해보험금이 있고 일반 보험이 있어요. 그래서 상해보험금은 한 1억에서 1억 5천 원 준다 그러면 일반 보험은 그냥 상해사고 아니고 일반 사망으로 하면 한 5천만 원, 그게 3분의 1 정도뿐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상해냐 상해가 아니냐 일반 상해이냐 질병이냐 이거에 틀리거든요. 그 생명보험 좀 틀려요. 질병보험이 따로 있어요. 재해보험, 질병보험, 일반보험 그게 따로 있는데 이건 좀 틀리거든요. 상해보험은 손해보험에서는 좀 틀려요. 그래서 이게 어떤 거냐, 그죠? 원점으로 돌아가면 일단 외래성이 되냐 안 되냐. 외래성 뭐냐, 이 병균이 있잖아요. 실적으로 이게 병이 걸린 게 찐득이 와서 물려서 그거에서 죽었다, 내가 사망이 이렇다, 인과관계 있으면 줘야 돼요. 줘야 돼요. 근데 만약 그게 아니고 물었는데 가만히 있는데 이 사람이 기질적으로 몸이 약한 사람이에요. 문 자체는 원인이 있지만 얘 때문에 죽인 게 얘가 몸에 타고 다니면서 감염을 일으켰기 때문에 못 주겠다. 못 주겠다. 그래가지고 이게 전염병이죠. 상군 전염병이 있거든요. 찌찌가무시병이. 그러다 보니까 보험에서, 손해보험에서는 면책을 한단 말이에요. 면책을 하면 우리는 이제 10명 중 9명은 면책이네. 다 포기를 해요. 근데 실적으로 이걸 소송을 가면은 받아요. 본 사람도, 받은 사람도 받고. 그렇죠. 근데 소송을 가야 된다는 거. 왜냐? 보험사는 무조건 면책을 해요. 그러면 거기서 왜 면책했냐? 우리가 근거자를 내야 되는데 실적으로 이 근거자를 반박할 수 있는 손해사정사, 변호사가 몇 명이나 될까요? 솔직히 이거를. 왜냐면 제일 큰 거는 금액이 크면 가요. 오래 걸려도. 왜냐면 귀찮거든요. 이것저것 다 준비하고 서원하고 소송 가고 이게 뭐 한 달, 두 달 만에 끝나는 게 아니에요. 몇 년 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 하나에 목매고 할 사람이 없어요. 근데 받는 사람은 봤어요. 실적으로. 어떻게 받냐? 이제 그 내용을 증명하면 돼요. 외래성. 어차피 세 가지 중에 우연성과 급경은 맞다고 가정하에 맞죠. 밖에서 왔고 우연히 왔고 밖에서 왔잖아요. 근데 외래성 밖에서, 그러니까 갑자기 왔냐 우연하냐 갑자기 왔냐 이제 외래성 밖에서 왔냐 그거거든요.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면 내가 건강했어요. 아니 다시 보면 내가 기질적, 요새 이제 코로나 때 많이 힘들잖아요. 기질적 이제 그 환자들이 많이 이제 사망에 이르는데 내 몸에 이제 이상이 있었다. 옛날 몸이 약했었다. 근데 이게 물었는데 이거 의해서 오는 게 아니에요. 모든 10명 중에 10명이 이거 물었다고 한 5명이 죽어요. 그러면 5명이 살지 않아요. 이럴 때는 이거를 인과관계 찾기는 찾을 수 있는데 힘들어요. 근데 10명 중에 9명이 죽으면은 인과관계 찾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렇게 보면 돼요. 얘가 물었는데 내가 몸이 안 좋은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거에 의해서 죽은 게 아니에요. 내 몸이 안 좋았기 때문에 죽었기 때문에 외래성 인정을 안 해요. 그래서 면책이 맞는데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보험사 쪽이고 우리 쪽 손사나 변호사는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난 건강했다. 건강했는데 이거 물려서 이것 때문에 이걸로 말미암아 이거 말미암아 아니면 이것 때문에 상당 인과관계가 있다 그러거든요. 인과관계가 있어서 이것 때문에 죽었다. 이렇게 해가지고 소송을 가는 거죠. 그러면 줄 수밖에 없어요. 줄 수밖에 없어요. 보험사 웬만하면 줘요.
반박할 게 없거든요. 맞거든요. 손해보험은 세 개만 맞으면 쭉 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우연, 극격, 외래만 맞으면 돈 내놔. 쭉. 상해 사망 가져와. 그러면 줘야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를 얘네들 알아요. 근데 소송을 해라. 그 얘기를 해요. 근데 소송 안 가요. 왜냐? 손사들은 못 가요. 변호사 혹시 찌찌가무시 병을 알까요? 아니, 또 무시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 손해보험 전문 손해보험 담당 의료 자문 말고요. 담당 의료 담당 말고 보편적인 변호사님이 이걸 알까? 의학에 대해서 알까? 그거예요. 소송 갔을 때 똑똑하게 얘기해도 이건 이렇고 이건 이걸 했는데 이 주장을 할 수 있는 변호사 몇 명이나 되겠어요. 그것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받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포기하실 거예요? 저한테 의뢰하지 마시고 저 안 해요. <laughs> 저도 못해요. 시간이 없어 저는. 그리고 저는 변호사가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저희 친척 하면 제가 아는 사람이면 하겠죠. 저도 변호사 손잡고 가서 같이 제가 다 쓰면 되니까 손 보고서 쓰고 그거는 변호사가 읽어주면 되거든요. 주정하는 거 요거 포인트만 잡아서. 근데 저는 바빠서 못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알고만 계시면 돼요. 무조건 면책했다고 보험사가 탁 해가지고 면책했다고 아 예 오지 마시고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이만이만해서 줘야 되는 거 아니냐. 누가 그러는데 세 개만 맞추면 줘야 된다면 손해보험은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우연 극격 외래 맞으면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서 받으시면 돼요. 그러시면 돼요. 그리고 요새 이제 코로나 예민한데 코로나 보험금을 받을 수 있을까 없을까요? 언론에 많이 있죠. 누구는 받을 수 있다, 누구는 없다. 과연 있을까 없을까요? 반반이에요. 요거 잠깐 얘기하자고요. 어차피 얘기 나온 거. 자, 코로나 똑같아요. 코로나가 이제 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못 받아요. 왜냐? 이게 상해가 아니란 말이에요. 상해, 만약에 코로나 걸려서 돌아가셨어요. 이게 사망이 아니에요. 상해 사망이 아니에요. 일반 질병 사망이란 말이에요. 왜냐? 감염병이잖아요. 1군이잖아요. 그것도 1군, 올해 2000이니까 참, 올해 그는 올해 이제 4월달이고 5월달에 이거 1군으로 이제 바뀐 게 있어요. 그게 코로나가 딱 들어간 거. 원래 U자 이제 상해, 아유 별게 다 나오네. 상해 코드라는 게 있어요. A부터 Z 해가지고 뭐 S자 좋아. 그때 한번 얘기해. S자니 I자니 막 얘기했었잖아요. 이게 U자예요. U자. U자는 거의 면책이라 보면 돼요. 얘가 그것 때문에 면책인데 이제 정부에서 바꿨어요. 1군 전염병이라 쏙 놓아버렸어요. 전염병이. 그래서 이제 좀 이따 생명보험 따로 이제 말씀드리는데 손해보험에는 못 받아요. 뭘 못 받냐? 상해 사망을 못 받는 거예요. 일반 상해는 받는 거예요. 일반 사망은 이렇게 죽든 저게 죽든 감염으로 죽든 차에 치든, 차에 치는 거 말고 일반 막 객사하든 원인을 모르면 일반 사망이 나오는 거고, 상해 사망은 상해로 인해서 아까 세 가지 또 나오네요. 외우겠네 이제. 우영, 극격, 외래 이거만 맞추면 상해 사망이 나오는 거예요. 보험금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코로나는 그게 아니잖아요. 질병이잖아요. 그러니까 상해가 아니기 때문에 손해보험에서는 못 받는 거예요. 손해보험에서 여기까지 됐죠. 손해보험에서는 일반 사망을 받는다. 사망보험금을 받는다. 일단 이제 생명보험을 한번 가볼게요. 생명보험은 어떻게 되냐면 아까 입증 책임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게 없어요. 왜 없냐?
그 표가 있어요. 재해분류표라 그래가지고 쭉쭉쭉 다 나와있어. 뭐는 어떠고 얼마 주고 뭐는 어떠고 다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나 요거야. 이거 내놔. 그 얘기만 하면 돼요. 응? 나 코로나 걸렸네? 요 코로나 준다 그랬네? 재해사망 있네? 가져와. 이렇게 보면 그러면 거기서 얘기를 하겠죠. 이거 못 주겠다. 이거 못 주겠다. 그렇게 증명을 하는데 증명하는 게 입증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코로나는 재해예요? 예? 재해예요? <laughs> 그러면 재해 사망을 줄까요? 결론적으로 받을 수 있어요. 왜 받을 수 있을까요? 이상하죠? 자, 코로나도 질병이잖아요. 질병. 근데 생명보험에서 요게 있어요. 요게. 포인트 한 줄로 돼 있어요. 자, 재해도 똑같아요. 우연, 급격, 외래 똑같아요. 말이 얘네는 우연성, 급격성, 외래성, 손해보험 이렇게 했는데 우연하고도 외래, 급성적인, 급격한 원인으로 뭐 사망했을 때 나온다 말만 돌렸거든요. 결론 상해에 대해서만 준다는 거예요. 재해하고 상해하고 똑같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러면 상해도 못 받으면 재해도 못 받아야 되는데 생명보험은 밑에 쫙 있어요. 일군 전염병은 주겠다. 재해로 해가지고 주겠다. 그게 딱 명시가 딱 있기 때문에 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재해 사망보험 받을 수 있어요. 이해되시죠? 근데 또 문제가 있어요. 자, 코로나 언제 생겼어요? 올해 생겼죠? 약관 언제 바뀌었어요? 아직 안 바뀌었어요. 1군은 바뀌었죠? 안 바뀌었어요. 그럼 보험사에 줘요? 안 줘요? 안 준다고 그러겠죠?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누가 물어보잖아요. 재해사망보험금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와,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는지. 자, 저는 당연히 받을 수 있다고 그러고 보험사는 안 준다고 할 수 있어요. 왜? 왜 그럴까요? 딱 이유는 하나예요. 약관이 아직 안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약관. 언제 코로나 4월달, 5월달에 1군으로 바뀌었거든. 그 전에 작년 10월달에 나온 거 옛날 거 있잖아요. 그때 그러니까 2020년 이전 거는 1군 전염병이 그게 아니고 뭐 갑자기 생각이 A 뭐 이렇게 콜레라 막 그런 게 있어요. 대장균, 콜레라, 그 파스트 막 있어. 아, 그러니까 여기 있어. 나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 원래 알았어요. <laughs> 알았는데 하여간 그런 게 있어요. 그게 바뀌기 오래 바뀐 거 1군이 이렇게 바뀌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옛날 약관은 이것만 준다고 명시됐는데 지금은 이것만 줘. 근데 생명보험도 이렇게 써 있으면 되죠. 1군 전염병은 준다. 재해사망이다. 이러면 줘요. 이게 바뀌다 안 바뀌어도. 지금은 이게 1군이니까 줘야 되는데 1군 전염병 준다. 여기다 써놓은 거야. 10개를 옛날 걸 딱 명시를 요거 병, 요 병, 요 병. 예? 콜레라, 파세 뭐 있어. 그러니까 대장균 그게 있어요. 그거만 준다 이렇게 명시를 하면 이건 못 안 주겠죠. 이거는. 그렇죠. 이건 좀 분쟁이 있겠죠. 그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결론은 여러분이 내세요. 여러분이 내세요. 예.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얘기해 주십시오. 댓글이나 메일, 가능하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바로 제가 업로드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